<clears throat> 송철호 시장님, 뭐 영남 쪽이라서 자꾸만 진행하는지 모르겠는데,
네. 네.
그 얼마 전에 뭐 저 부산의 국제신문에 났죠. 청년 실업률, 그죠?
예.
그래서 부울경 3개 시도가 15세에서 29세 인구 실업률이 모두 10%를 넘었고 역대 처음으로 최하위의 1, 2, 3등이 됐습니다. 또 경북도 4등이 됐어요. 10%가 다 넘었습니다. 이게 최악의 상황이죠, 그죠?
그렇습니다.
그 참 저도 이제 부산 정치인으로서 부끄럽기도 하고 참 참담한 이 보고서를 보면서 참 답이 없는데요. 청년들이 부울경을 떠나는 이유는 분명하죠.
네.
미래가 안 보이는 겁니다. 맞죠?
네.
그래서 어쨌든 뭐 수도권 집중, 뭐 순환 시스템의 블랙홀처럼 전국 인구가 자본이 다들 수도권으로 몰리는 건 어쩔 수 없는데, 그 수도권에 유입되는 인구의 66%인 5만 5천 명이 영남권에서 가고 있어요.
네.
특히 더 그 중에 5만 5천 명 중에 청년층이 36%, 3만 3천 명이 영남에서 서울로 갑니다. 그래서 이 블랙홀을 이제 어쨌든 좀 막자 이래서 광역 이제 뭐 이 저 광역 경제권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래 시작을 하고, 또 뭐 호남 쪽도 마찬가지고, 하여튼 충청도 이북 말고는 뭐 전부 다 뭐 그런 입장이 똑같을 겁니다. 근데 뭐 그런 것뿐만 아니고 사실로 여태까지 소외됐던 뭐 경제 성장에 비해서 소외됐던 환경이나 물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심각하죠.
그렇습니다.
아마 부울경이 대구 경북도 마찬가지지만 표청수를 묻는데 가장 물이 안 좋은 곳이 부산일 겁니다. 왜냐하면 최종이니까, 그죠?
네.
그래서 그걸 뭐 고도화 처리한다는 거는 약품을 많이 쓴다는 뜻이지 특별한 그게 없어요. 그래서 물의 등급을 따지면 아마 부울경 사람들이 가장 안 좋은 물을 먹을 겁니다. 그래서 시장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이 단체장들하고 동남권 메가시티에 대해서 논의도 하고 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구상을 많이 하셨는 것 같은데, 하여간 좀 더 속도를 좀 내려면요.
네네.
아까 이야기했던 지역 뉴딜 사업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런 것도 함께 좀 연구하는 것도 방법이다. 굳이 우리 지역에 뭘 하고 이런 것보다 뭐 영남하고 호남이 같이 좀 혼재가 돼서 특성에 좀 맞는 걸 하지 않으면 젊은 층은 떠날 수밖에 없거든요. 호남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아마 호남하고 영남이 함께 좀 하는 그런 시스템을 좀 맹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대전시장님, 지금 트램은 잘 차질 진행되고 있습니까?
네. 예, 지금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.
네.
대광위에서 기본계획 승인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건 좀 그래. 어쨌든 예타는 면제받아서 2025년도 개통할 거라고 지금 추진은 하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 2022년도 착공을 목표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지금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과제들이 있어서 준공 목표가 2025년도인데 그때까지 가능할지는 좀 여러 가지 상황을 더 검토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.
이걸 이제 저희 지역의 실증 사업으로 지금 부산에 하나 하는 걸 알죠?
예, 저희들이 좋은 모델을 만들겠습니다.
예, 예. 그래서 부산의 실증 사업이 될 때 오셔서 한 번씩 보시고, 그리고 그 문제점도 저희들하고 같이 의논을 해서 연구하면 아마 트램이 새로운 문화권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경제 활성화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 산업이 지금처럼 우리나라의 자동차 소유를 이래 많이 할 수는 없습니다. 미래는 뭐 쉐어카라든지 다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어쨌든 교통수단으로 아주 친환경적이고 좋으니까 이런 문제를 좀 연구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저 단체장님들한테 한 말씀만 드리면, 아까 뭐 전별금 비슷한 이런 거로 뭐 금을 한다 뭐 이랬는데, 그 참 이 공무원들만큼 세상을 변하는 걸 잘 몰라요. 물론 열심히는 하시지만, 그래서 우리 시장님들께서 좀 각오를 새롭게 하셔서 그런 걸 알면 국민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저도 통계하고 다 내놨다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이걸 보면요, 국민들은 속에서 뭐 올라올 겁니다, 아마. 왜냐하면 연금도 받지, 또 뭐 가만히 어쨌든 일을 좀 하면 월급은 나오지, 이런. 지금 이런 코로나 시절에 만약에 전별금 금을 준다 이러면 뭐라 하겠습니까? 과감하게 전부 다 좀 관행을 좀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입장이 좀 됐으면 좋겠다.
예, 박재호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다음은 국민의힘 서울 용산구 권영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